한블리! 예.
훌륭한 연기자로 변신한
아, 역시.
헬멧, 헬멧.
기현이 먼저 나오네. 뭐가 필요하죠? 아, 역시.
헬멧, 헬멧.
기현이 먼저 나오네. 헬멧. 헬멧이 첫째고요.
아니, 왜 역주행을 해?
저쪽 교차로에서
얼굴 쓸렸겠다. 아이고.
저게 빵 하니까 놀래가서. 예.
가지 가지.
진짜 대단하다.
그래서 저 반창. 자, 신호대기 하고 있습니다.
어우, 날씨 그러니까요.
지금 근데 이분이 될 수 있었을까요? 분들은 레전드급이 될 겁니다.
네 명.
한블리.
아, 불안하다.
지금 이곳은요. 돌았죠?
세 바퀴.
두 바퀴 돈 것 같아요. 사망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뉴스에는 간단하게
무조건 봐야 돼요. 다 타고 나서 주차 좀 제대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골목에
그거 이렇게 지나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넘어져 있고.
아무데나 휙
네, 아무데나 놓고 가시니까.
네, 일시정지. 네. 그런데
많지 많지. 그래, 저 때 약간 어? 어디가?
왜 여기까지 왔어? 지나가네.
잘 지내야 되는데.
지금 우리 수빈 양이 예 어느 신호에도 자 그러면
겁나 웃기네, 아, 이쪽에만 있는 거.
이번에는요.
여기
100% 잘못한 거 아니에요?
10은 있지 않아요?
응? 네, 10은 있을 것 같은데.
10 정도?
9대1, 9대1 정도.
9대1.
9대1.
못 하죠.
아니죠.
못 멈추죠.
네, 그래서 신호를 나는
멈춰, 1.5초.
혹시 뭐 특별반 없나요? 특별반? 한블리 특별반.
나머지 반 있어.
헬스.
네네 해요.
헬스.
네네.
헬스장 갈 때
지하로
내려가고 이렇게 올라오고.
그렇지. 지하로 들어가는 데도 있고 또 어때는 뭐야?
뭐야?
어?
뭐야? 왜요? 왜요?
빛이 강한 데 있다 어두운 데로 들어가면.
드라이브.
드라이브 스루.
그렇죠.
아,
네. 드라이브 스루.
아.
불이 환하게 켜 있어요. 그래서 옳지 됐다.
차단기? 차단기를 저걸 왜
그러게.
저걸 어떻게.
오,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왔는데?
300만 원. 예.
여기저기 막 많이 이렇게.
예. 여기 딱 멈춰서 근데 저 횡단 할 말이 없어요?
좀 할 말이 없긴 하네. 매장.
커피 전문점이.
아, 이거
이건 좀 보이지 않았나?
자, 다시.
아, 안 보이겠다. 안 보이겠어.
근데 이게
아, 이거.
예약하고
저희 집으로
DM으로 연락하고 하셨어요.
3, 40년 전 얘기인데요.
아, 이게 훨씬 좋죠.
예, 이렇게 막아놓으면 하겠습니다.
야.
지금 보시는 영상. 어?
Oh my God.
우와. 애매하죠? 그래서 제가 아니에요.
옛날 차여서?
옛날 차는 EDR.
예.
아, 에어백이 터져야.
아, 에어백이 신기하네.
연결돼 있구나. 근데 왜 안 터졌지?
저희 앞에 유리로 떨어져서 그런가?
를 기원합니다.
네.
아니 알 텐데 애기들 있는 거야.
부모님이
미친놈 아니야. 보행?
어? 보행!
그러니까 보행.
맞아. 보행!
보행 의무 위반?
어!
역시 기현.
보행자한테
경찰이 서 있는데 지나가는 거는
못 본 거 같아. 심상치 않다.
뭐지?
위반이다.
신호 위반이다. 오!
차도에서 내려서. 이게 위반이 아니면 좀 이상한데?
아닐 것 같아.
그러면 레벨이 진짜 높은데?
근데
바퀴가 없어졌나?
어떻게 됐는데요?
바뀌어서.
차가 바뀌었나?
오긴 왔는데
아, 다른 차가?
와,
도대체 왜 저렇게 된 걸까요?
그러니까 왜 어쩌다가. 아, 부스구나.
그
대리업체 보험.
가입한 보험회사.
대리운전 그죠?
그럼 이런 경우에는 대리운전 하신 분이 배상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네요.
그런데
돈이 없다 그러면.
있다?
없어요?
내 차 수리비가 2,500만 원인데 이번엔 스포츠카예요.
그 돈이면 택시 타고 하겠어요.
그냥 택시 타고 보내지. 엑셀 갑자기 팡 밟았어.
그 비싼 차를
9,500.
웬만한 차 한 대 값보다 더 비싸.
탁송은 탁송 기사님이 따로.
탁송은 따로 또 있거든요.
네, 따로 탁송 기사님이 있어요.
예.
Oh my god.
그리고 아예
진짜.
두고 가세요 진짜로.
그냥
영화를 많이 봤네.
목에서 피가 나도록.
왜 저러는 거야 진짜로.
아, 이분이 되게
딴 데서 이미 어디서 화가 나서 여기다 푸는 것 같아.
하시더라고요.
아,
술버릇을 아시네.
그럴 사람입니다.
정말 제일 싫어.
네.
아이고.
진정성이 안 느껴지죠?
오히려 화를 내요.
화를 엄청 냈잖아. 어?
농사?
뭐가 덮칠까요?
트랙터.
트랙터? 아니 운전자가
아버님이 먼저 제일 먼저 보세요. 다리 한쪽 절단에 또 한쪽 또 골수염 계속해서 500만 원.
예?
그거 끝났어?
그래도 안 돼.
절단이잖아.
진짜 그렇게 해줘야지.
이제 와서 들어오는 것도 진짜.
너무해.
뭔가 보다 한 것 같은데요. 이거는 그리고 그래야.